에? 야, 에이스 펜타클 썼잖아. 대통령 맞네. 대통령. 대박. 대통령 맞다 또. 추락이 떴다. <laughs> 대통령에서 내려온다고 뜨는데? 윤석열 대통령께서 참 잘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에이스 펜타클로 들어갔어요. 대통령이 됐는데 욕심을 부리다가는 머리 굴리다가는 탄핵된다고 떠요. 지금 탄핵카드 나왔어. 갑작스럽게 추락한다 나왔어. 나 잡혀가는 거 아니야 이거? 이거 까다가? 오메 웬열. 윤석열 대통령 뽑는데 거시기 아주 그냥 내 가슴이 철렁철렁하네. 탄핵이 나와버렸네요. 갑작스럽게 추락한다고. 잘 쉬어야 되겠어요. 잘리게 생겼어. 잘못하다간. 풀꽃언니가 대박 토로라는 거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 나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네. 썬 나왔어, 썬. 행복하다 그거야. 대통령 돼서. 이거 아까 누구한테도 나왔니? 이재명한테도 나왔지? 도지사야 뭐야? 당대표 나왔는데 어머 대박이야 세상에. 대통령한테 지금 다 나온다 지금 좋은 거는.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? 이중생활을 하다가는 탄핵이 되십니다 라고 나오네. 떨어지십니다. 킹 소드가 나왔어. 결심. 결심. 추락의 결심. 본인 스스로 물러난다는 얘기야. 추락의 결심. 결심을 본인 킹, 킹 소드는 상당히 이게 무게가 있는 카드거든. 이 메이저 카드가. 와. 지금 탄핵하라고 몇십만이 모이고 있어? 대박. 이게 나왔어. 자, 풀꽃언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.